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업가 신신당부의 신중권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신당부의 질문 요정 이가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그동안 두 번에 걸쳐서 판사의 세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 반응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어요. 지난 댓글에서도 여러 가지 질문도 막 올려주시면서 개인적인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맨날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말고 네 얘기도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신중권 변호사님의 판사의 세계를 부탁한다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신중권 전 판사의 세계입니다.
네, 전 판사의 세계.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질문을 주시면 제가 거의 답변해드리는 형태로 제 판사의 세계, 물론 지난 일이긴 하겠지만 몇 가지 제가 겪어왔던 판사의 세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2탄에서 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예. 예.
제가 댓글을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한번 쭉 봐봤는데 다음 편 판사의 세계 벌써 기대됨, 솔직 토크 매력적이시라고.
그렇죠. 제가 뭐 숨길 필요는 없죠.
아, 변호사님의 매력에. <laughs>
뭐, 예. 예.
네, 점수가 정말 잘 나온 것도 실력이죠. 이러면서.
뭐, 그렇죠.
네.
예상보다는 잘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었죠.
<laughs> 그래서 몇 점부터 몇 점까지가 커트라인인지 궁금하다는 댓글도 있어요.
예. 이거 그냥 아마 들으시면 놀라실 텐데 점수가 굉장히 낮아요.
네.
각 과목당 저기 정해진 점수가 있고 그걸 못 넘으면 꽈락이 되는데 그 점수가 뭐냐면 40점이에요.
네.
제가 90 몇 점 맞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laughs> 왜 이렇게 되게 높으신
그래서 제 자랑 같지만 제가 한 번에 딱 1차 시험에 붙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사법시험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1000명을 뽑았는데 제가 460 몇 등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오.
근데 연수원에서 조금을 만회해서 예, 법관으로 임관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제가 순간 궁금했던 게 정말 사법고시를 준비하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이렇게까지 공부를 했다. 이런 에피소드 있나요? 내가 진짜 물만 마시고 내가 하루에 7번 자리를 뜨지 않으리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뭐 지난번에 아마 제가 2탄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실 또 공부 많이 안 했어요.
<laughs> 네. 아이고 정말.
<laughs> 뭐 얘기하면 제가 되게 재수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운이 굉장히 좋았던 케이스 같아요.
아이. <laughs> 에이. 네.
공부한 양에 비해서는.
아.
그 대신 공부하는 시간만큼 절대적인 시간이 많았던 건 아니고 공부하는 시간은 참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해보지 않았던 분야이기도 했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고 그러니까 이해 위주로 공부를 했더니 오히려 더 성적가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이해 위주로 아주 집중력 있게 재밌게. <laughs> 사법시험은 이제 어떤 동기로 준비하시게 된 거예요?
이거 얼마나 재밌게. 예. 사람들이 뭐 사법시험 뭐 예를 들면 뭐 억울한 사람이 없게 그 사람 돕기 위해서 했다거나 아니면 뭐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뭐 사법시험을 준비했다.
맞아요.
저는 그런 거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laughs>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여자 때문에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유가
뭐 굉장히 보면 굉장히 로맨티스트 같지 않나요?
아니,
<laughs> 제가 대학교 3학년 때부터 좋아하던 여자였습니다. 근데 뭐 약간 좀 관계가 좀 애매한 관계이긴 했어요. 완전히 사귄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뭐 단순히 썸 관계라고 보기도 어려운 관계였는데 그 당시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이 좀 떨어져 있던 때였어요. 저희 집안이 넉넉한 편도 아니었고 지금은 많이 살이 쪄서 지금 이렇게 좀 보기 좋은 얼굴이 됐지만 그때는 정말 뼈밖에 없는 아주 삐쩍 마른 그냥 어떤 지방에서 올라온 고학생 이미지, 이런 약간 좀 나쁘게 말하면 찐따 같은 이미지였거든요.
아, 네. 막 <laughs> 많이 찌시네요. 아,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이거 자신 있게 뭔가 내세울 만한 게 없는 거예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럼 내가 또 이 사람한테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좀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어, 음,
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려운 시험이 도대체 뭐야? 그랬더니 사법시험이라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당장 그래서 서점 가서 사법시험 가이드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그 책을 사가지고 그 다음 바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와. 야, 그러면 정말 동기가 딱, <laughs> 아니, 그 여자분께 정말 멋진 남자가 되기 위하여.
불순하죠, 아주. <laughs> 네, 그렇죠. 근데 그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바로 신림동으로 들어갔거든요.
와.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면서 연락이 끊겼다가 정말 아주 우연찮 기적적으로 제가 연수원 입소 전날 어떻게 연락이 됐어요.
네. 네. 오?
아, 조만간 보자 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마지막 인사가 됐던 거죠.
오. 네. 왜 마지막 인사?
그때 바로 CC가 됐거든요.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그분과 어떤 그 썸의 애매한 사이에서 그렇게?
예. 지금 제 와이프도 이 사연을 알고 있거든요.
음, <laughs> 네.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런 모든 걸 누리고 있구나 라고 해서.
아, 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뭔가 어떤 직업을 가질 때 동기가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렇죠.
불순한 동기를 하셨지만 굉장히 열정 있게 할 수 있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동기, 큰 힘이 됐던 겁니다. 아, 그 사람 빨리 보고 싶다.
아,
내가 합격해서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생각이 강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사법고시에 합격한 사람 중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큰 꿈을 갖고 대단한 동기 갖고 한 사람은 몇 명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대부분은 그냥 직업적으로 안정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전문직이니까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생각을 때문에 준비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지 않을까.
그쵸. 음,
그래서 다 대단한 동기로 시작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네, 뭐 사법시험 기간 중에서 이제 막 여러 가지 기억이 있으실 것 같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어떤 건지?
그렇죠. 전 요즘도 이 생각만 하면 자다가 불뚝불뚝 깨고 가위에 눌리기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사법시험 2차 시험 세 번째 날이었어요.
네. 2차 시험의 세 번째 날.
시험 못 볼 뻔했거든요.
시험 왜 못 볼 뻔하신 거예요?
아시다시피 제가 34기인데, 연수원 34기인데 그때 아주 대단한 사건이 벌어진 해입니다.
네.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오, 네.
월드컵이 있었던 해예요.
아,
<laughs> 2002년도에 남자들의 합격률이 굉장히 떨어졌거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예, 그래서 실제로 월드컵이 일어나는 해에는 남자들의 합격률이 떨어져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이게 왜 그랬냐면 그 2003번째 날 전날이 독일과의 4강전이었어요.
음. 4강전이면 진짜.
공부를 원래는 안 봐야 되는데 궁금하니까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거만 보고 공부를 해야지 했는데 아쉽게 졌잖아요.
그쵸. 져가지고. <laughs> 져가지고.
너무 아쉽고 어우, 분이 풀리지 않아가지고 그냥 자버렸어요.
막 술 한잔 하시고 막 하신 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었는데, 아이, 공부하기 싫다 하면서 자버렸는데, 그때 신림동에 있었는데, 신림동에 아침에 모여서 같이 버스를 대절해서 이제 시험장으로 이제 가게 돼 있었어요.
아, 네. 네.
그게 모이는 시간이 7시 반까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일어났더니 이미 7시 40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는 이미 떠난 상태였어요. 근데 그냥 혼자 가기는 너무 이제 거리도 좀 떨어져 있고 시간도 좀 촉박해서 같이 고시원에 있던 그 아는 형이 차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네. 네.
그래서 형한테 좀 태워달라고 했더니 타가지고 그 형의 차를 타고 막 가고 있었어요.
아,
근데 그날따라 또 길이 굉장히 막히는 거예요.
네. 아, 지금 완전, 네.
이 상태로 가다가는 난 시험 못 본다. 그래서 내려가지고 그 퀵 서비스 있잖아요. 오토바이, 퀵 오토바이. 딱 해서 부탁했죠. 아, 제발 내가 시험 보러 가야 되는데 좀 태워달라 그랬더니 자기는 사람을 안 태운다는 거예요.
아, 퀵서비스 오토바이 안 돼요?
위험하다고.
그쵸.
아, 그래서 사정에도 안 돼서 그래서 또 옆을 둘러봤더니만 다행스럽게도 경찰 오토바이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경찰 오토바이요?
야, 그럼 내가 그 신문에 나는 것처럼 한번 경찰 오토바이 타고 가겠다 했는데 이게 아무리 기다려도 경찰이 안 와요.
와.
또 어떻게 됐는지.
아, 그 오토바이만 세워져 있는.
오토바이만 서 있는 거예요.
아, 오토바이만.
아, 그래서 이제 거의 반은 포기한 심정으로 형 그냥 가자, 그냥 차 타고.
아. 네.
그래서 갔어요.
와.
정말로 다행스럽게도 1분 전에 들어갔어요. 막 문 닫기.
1분 전에요?
예. 헐레벌떡 뛰어 거의 막 숨이 거의 턱에 찰 정도로 그냥 뛰어서.
아니, 그러면은, 아, 들어갔다고 하셨더라고 해도 엄청, 네.
그렇죠. 그날 시험 망했죠, 거의. 간신히 커트라인을 넘어서 꽈락을 모면했기 때문에 붙긴 했는데 제가 보긴 봤어요.
아, 그 시험을 그걸 보시고, 아, 그랬는데 붙었다는 거?
근데 그날 점수가 굉장히 제일 안 좋았어요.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그 형이 없었으면 아마도 제가 이 자리에 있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시험 합격하고 나서 어머니가 그 좀 시사 대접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연락이 끊어졌는데 혹시나 그 형 혹시나 이 방송을 보게 되면 연락 주세요.
아,
평생 은인으로 내가 모시겠습니다. 예.
야.